을사년 구월 구일에 상제님께서 무명 두 피를 끊어오라 하시어 흑석골 호연의 집 앞마당에 두어 사람 들어갈 수 있는 크기로 움막을 짓게 하시고 이제 너 내외한다 하시니라. 호연이 내외한다는 뜻을 몰라 불 속에다 넣는 줄로 알고
아이고, 뜨거우면 어찌해야 오를까. <laughs>
하고 울거늘 상제님께서 어깨를 감싸 안으시며 아니여, 뜨겁지는 아니여, 나오지를 못해서 그려 하고 달래주심에 호연이
안 나오고 어떻게 살아?
하니 그래도 살 수가 있어 하시니라. 상제님께서 잘못하면 사람이 죽는다 하시며 움막안 동쪽으로 샘을 둥구스름이 파괴하신 후에 몸소 들어가 보시고 이것이 석자인가 넉자인가 재어보라 하시므로 형렬이 왕골을 끊어다가 찔러보니 왕골의 꽃이 샘 입구에 와 닿거늘 재어보매 넉 자가 조금 못되더라. 상제님께서 물이 많다 하시고 샘의 둘레를 돌로 쌓아 그 위에 덮개를 만들게 하신 뒤에 샘 안에 대접을 띄우고 호연에게 샘을 들여다봐라 하시니 호연이 샘 안을 보고는
아무것도 없구만. 대접만 동동동동.
하고 볼멘 소리를 하거늘 상제님께서 막대기로 물을 동서남북 사방으로 한 번씩 저으시더니 그릇에 물을 떠서 그 위에 막대기를 열십자로 올려놓으신 다음 그 가운데를 눌러 잡으시고 한쪽을 가리키시며 호연에게 말씀하시기를 마셔라. 이놈은 네 차지다. 천지를 받는 청수니 네가 처음으로 먹어야 내가 먹느니라 하시고 이어 형렬에게 형렬은 이쪽으로 마셔라 하시니라.
이에 상제님께서 명하신 대로 각기 그릇 위에 걸친 막대기를 양손으로 잡고 호연이 한쪽으로 세 모금을 마시고 형렬이 다른 쪽으로 세 모금을 마시니 상제님께서 내가 마지막 먹는다 하시며 또 다른 쪽으로 나머지를 다 드시니라. 상제님께서 말씀하시기를 너는 이제 오늘 저녁부터 여기서 잔다 하시니 호연이
음, 무서워. 나 혼자 못 자.
하거늘 이 샘이 너를 이렇게 안아줄 테니 여기 가만히 있어 하시고 움막 안에 함박같이 동그랗게 짚을 깔아주시니라. 상제님께서 그 위에 앉아보시고 호연에게 들어가 앉아봐라 하시거늘 호연이 앉으니 따뜻하더라. 또 그 앞에 이불을 가져다 놓게 하시어 호연이 고개를 기대고 앉아 쉴 수 있도록 하시고 호연에게 이르시기를 인제 여기서 자고 똥오줌도 이 안에서 누워라 하시며 다른 곳에 일절 가지 못하게 하시니 송은주가 끼니 때마다 밥을 해서 가져다 주고 호연이 앉은 채로 앞쪽에 놓인 이불에 엎드려 자다가 인시가 되어 일어나면 세숫대야를 가지고 공부막으로 가서 호연을 목욕시키고 닦아주며 호연이 움막 안에 종이를 깔고 대변을 보면 그때마다 치우고 물로 씻어주니라. 상제님께서 호연에게 칠성경과 개벽주를 읽게 하시고 종이에 닭, 뱀, 말을 그리게 하시는데 오늘은 무엇을 하라고 공부 시간을 따로 정해주지 않으시니 호연이 하고 싶은 대로 주문도 읽고 그림도 그리고 하니라. 또 공부하는 동안 내내 무릎을 꿇게 하시니 호연이 다리가 저리고 아파 투정을 하면 오히려 더 오그려 놓으시고 낮에 어디에 가고 안 계실 때에도 내가 천리에 가 있어도 뒷꼭지에 눈이 있어 다 안다 하심으로 다리를 펴지 못하니라.
상제님께서 한밤중에도 종종 호연이 공부하는 움막에 오시어 작은 소리로 호연아, 호연아 하고 부르시거늘 호연이
응.
하고 대답하면 안 자냐? 먹을 것 갖다 주랴? 하시고 호연이
싫어.
하고 대답하면 자고 싶으냐? 하고 물으시니라. 하루는 상제님께서 오시어 물으시는데 호연이 대답지 않으니 너 말 안 하면 내가 벙어리 만들어 놓는다 하고 도로 가시니라. 때로는 상제님께서 콩나물국에 막걸리를 타서 밥을 말아다 주심으로 그것을 먹으니라. 호연이 주문 공부를 할 때 개벽주를 읽으면 간혹 몸이 들썩들썩하며 허령이 드는 경우가 있으므로 상제님께서 항상 성도들로 하여금 호연이 공부하는 움막을 지키게 하시니라. 또 상제님께서 호연이 공부하는 것을 지켜보시다가 몸을 들썩거리며 요동하면 마차, 마차 하고 크게 부르시는데 호연이
어디 말 나왔간디? 마차 마차여.
하니 어허 하고 호령하시니라. 하루는 호연의 주문소리가 들리지 않아 상제님께서 안으로 들어가 보시니 호연이 쓰러져 있는지라. 상제님께서 호연의 등을 대나무로 두드리시며 마차, 마차, 마차 하시니 호연이 깨어나며
내가 말이건디?
하고 일어나거늘 상제님께서 이것이 이런 단계, 하하, 요거 죽었다고 내가 그 걱정을 했다 하시며 대나무로 한 대를 더 때리시니라.
을사년 십이월 이십일일에 신원일이 와서 여쭈기를 제가 일찍이 역둔토의 사음이 되어 도조 수십 석을 사사로이 써버렸더니 이제 국내부에서 부안군수에게 위탁하여 독촉이 심할 뿐 아니라 장차 가산을 몰수하려 함으로 할 수 없이 피하여 왔습니다. 하니 상제님께서 말씀하시기를 그 일을 끄르기는 어렵지 않으니 이곳에 머물러 있으라 하시니라. 이에 원일이 이 일을 끄르려면 조정을 변혁시키거나 법제를 고치는 두 가지 도리밖에 없는데 한 사람의 액을 끄르기 위해 이렇듯 중대한 일을 이룬다는 것은 어려운 일이 아닙니까? 하고 여쭈니 한 사람의 소리가 곧 대중의 소리니라 하시니라. 원일이 달포를 머문 뒤에 상제님을 모시고 서울을 다녀와서 집에 돌아가니 잡세 혁파의 조칙이 발표되고 이에 여러 사음의 범포도 모두 면제되거늘 원일이 여러 사람들에게 말하기를 나로 인하여 까다로운 궁폐가 없어지고 여러 마름들이 모두 살 길을 얻었다 하더라.